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방송에서는 북한 정권이 이란이 처참하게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완전히 지금 멘붕 상태에 빠져 있고, 김정은 정권이 이걸 북한을 사수하기 위한 이 특단의 조치를 이제 취할 수밖에 없는 이런 긴박한 상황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세계 군사력 이걸 순위를 보니까 대한민국은 세계 오 위에 올라와 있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세계 십칠 위, 그리고 이란은 십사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면상 이란은 이제 이스라엘보다 한 단계 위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첨단 무기에서는 이제 이스라엘이 훨씬 더 앞서는 거죠. 그러니까 군사 병력수나 여러 가지 그 군사 장비의 숫자를 보게 되면 이란이 앞서고 있지만 첨단 군사 장비 숨어 있는 전략 자산에 대해서는 이스라엘이 이제 앞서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최근에는 이제 국방비로 쓰는 돈이 이란보다 이스라엘이 더 훨씬 더 앞서고 있다는 이제 그런 자료도 있습니다. 자, 이란 같은 경우에 이 대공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러시아로부터 에스 사백 대공 미사일, 그러니까 최첨단 미사일입니다. 대공 미사일을 이제 몇 개 포대를 사가지고 테헤란을 포함한 이제 이란의 핵기지, 군사기지에 다 이걸 포진했는데, 이것 외에도 이란이 자체 개발한 코르타르 이제 십오라고 하는 신형 대공 미사일까지 첨가해가지고 이스라엘의 공격에 대비한 대공 시스템을 계속 지금 돈을 들여가지고 만들어 왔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번에 이스라엘의 공군, 그러니까 에프 삼십오 편대가 이백 대가 이제 이란 상-, 상공으로 갔는데 두 대를 격추했다고 주장을 하는데 다 조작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단 한 대도 격추하지 못했습니다. 에프 삼십오 편대 그리고 이스라엘의 미사일, 미사일들이 엄청나게 날아가가지고 이란 전역을 폭격을 하는데 거의 방어하지 못했습니다. 이 결과 나탄즈를 포함해서 핵무기 조장시설, 또 미사일 발사대, 이란 혁명 수비대 이 본고지, 그리고 뭐 방송국까지 그냥 다 때려가지고 박살이 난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비해가지고 이 방공 미사일을 엄청나게 돈 들여가지고 이거 만들어놨는데 결국은 이스라엘의 이, 이 공격에 거의 뭐 속수무책입니다. 자, 그 반대로 지금 이란이 그 이스라엘로 엄청난 양의 미사일과 이걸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섞어 쏘게 해가지고 일부 극초음속 미사일들이 아이언돔을 뚫고 이제 들어간 정황들이 보입니다. 하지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방어가 됐고 몇 개가 들어가서 타격을 입었지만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큰 타격이 아닌 겁니다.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이제 원점 타격을 하기 때문에 미군이 측면 지원을 하면서 이란에서 발사되고 있는 모든 미사일의 원점들을 때려가지고 지금 하메니가 뭐 처절한 보복을 하겠다고 하는데 달랑 열 개가 날라왔어요. 삼 차 보복 때는. 그러니까 이제 거의 사라지고 있는 거죠. 자, 이걸 보면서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엄청나게 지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북한에는 대공 시스템 자체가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이게 놀라운 겁니다. 사실 놀라운 것. 그러니까 지금 과거에 김일성, 김정일, 예, 김정은 때 오면서 북한 경제가 완전히 폭삭했기 때문에 군사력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한 게 뭐냐면 공격할 수 있는 미사일 개발 그리고 핵 개발, 이 두 가지에만 전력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이 핵무기와 공격용 미사일 그리고 이제 뭐 다연장 로켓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많이 개발해가지고 공격용으로는 많이 만들어놨는데 실질적으로 적이 공격할 때 이거를 어떻게 막겠냐 하는 대공 쪽에는 북한이 투자를 일도 안 한 겁니다. 이게 되게 놀라운 이 팩트입니다. 공격만 하고 방어는 안 하겠다. 이거는 진짜 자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만약 대한민국이 선제 공격을 받아가지고 완전히 무너졌다. 더 이상 공격할 능력이 없다. 뭐 이렇게 되면 사실은 뭐 그 권리가 맞겠지만 북한이 일 차 도발했다고 해서 대한민국이 일 차에 무너지지 않겠죠. 이 차 반격 또 미군도 있고 동서해 항공모함들이 들어와가지고 이 때리기 시작하면 북한의 원점 타격을 만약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가게 되면 이란보다 더 빨리 원점 타격이 가해지면서 삼 차 때부터는 거의 북한의 미사일이나 이제 쏠 수 있는 모든 무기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괴멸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죠. 문제는 방어할 수 있는 대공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 김정은에게는 그게 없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이 바보 같은 것들이 이 개념을 잘 이해를 못했어요. 이 세계가 이제 굉장히 첨단화되어 있고 미사일화로 되어 있는데 공격하는 것만 생각했지 적들이 우리한테 쏘는 거에 대한 이 막는 거에 대한 방패, 이 개념을 그 인식을 못하다 보니까 이 대공 쪽에, 그러니까 기껏해야 평양 방어사령부의 이 대공 시스템은 뭐냐, 옛날 그 고사기관총, 그러니까 뭐 강건군관학교에서 이 간부들을 세워놓고 쏘는, 사용할 때 쓰는 이 낡은 칠십 년대 육십 년대 그 고사기관총 가지고 비행기가 오는 거 이거 이걸 쏘겠다는 건데 이런 거 가지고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김정은이가 최근에 러시아 전쟁 그 대가로 에스 삼백, 이 삼백을 이제 대공 이 시스템을 몇 개 포대를 작년에야 겨우 이제 평양에다가 깔아놨습니다. 작년에. 근데 문제는 뭐냐? 에스 삼백이 지금 이란에 들어간 러시아제 대공 미사일이 에스 사백입니다. 자, 에스 사백이 전혀 제 기능을 못했고 지금 그 이스라엘이나 미국의 미사일 공격을 거의 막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 파괴됐어요. 자, 에스 삼백은 더 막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김정은도 갖다 놨지만 이게 별로 의미가 이제 없는 겁니다. 그러면 대공 시스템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북한이 전쟁 나게 되면 이란보다 훨씬 더 빠르게 소멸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팩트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걸 김정은이가 지금 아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알기 때문에 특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보면서 우크라이나가 이제 두드려 맞으면서 엄청난 파괴를 입지 않습니까? 이걸 보면서 북한이 서울도 그렇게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한, 한 모양입니다. 그런데 지금 거꾸로 됐습니다. 이란하고 이스라엘은 비등비등하면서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이 앞서고 어떤 면에서는 이란이 앞섭니다. 자, 비등비등해 보이는 이 서로의 국가 이 방어 시스템이 결국은 압도적인 아이언돔의 승리로 지금 끝나게 되고 이란의 방어 체계가 무너지면서 이란의 모든 군사 시스템이 완전히 작살나는 단계에 오고 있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은 이스라엘 수준은 아니지만 이제 앞으로 몇 년 안에 이스라엘 수준 이상으로 이제 방어 시스템이 구축이 됩니다.
자, 이제 상층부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 쓰리, 중층 같은 경우에는 사드, 이 발사대가 지금 여섯 개가 지금 설치가 돼 있고 추가로 이제 배치가 될 예정이고, 이제 하층부에서는 이제 케이엠디, 패트리엇 이 시리즈들이 이제 그 하층부에서 방어를 하게 되고, 엘에이엠디, 북한의 장사정포, 그러니까 미사일이 아닌, 그러니까 저고도로 날아오는 다량의 다연장포들이 날아오는 이 포들을 제거하기 위한 엘에이엠디가 이제 개발되고 있고, 아마 올해에 아마 이제 배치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장사정포만 막을 수 있는 방어 시스템이 갖춰지게 되면 북한은 일 차, 이 차 공격에서 완전히 무너지고 삼 차부터는 북한 전체가 대한민국에 쏠 수 있는 그 어떤 미사일이나 포탄이 남아있지 않게 된다는 것이 팩트가 아니겠습니까? 자, 만약 우리가 선제 공격을 받고 반격을 할 경우에 이제 이런 게 나오겠지만, 이스라엘 같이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선제 공격을 먼저 한다. 그러면 가장 위험한 게 가까이 붙어있는 북한의 장사정포, 다연장포들이 가장 문제인데, 이 지역에 이제 그 현무, 이 현무라는 게 이제 과용량입니다. 과용량. 소형 핵무기급의 중량을 가지고 있는데, 이 현무로 이제 그냥 휴전선 일대에 몇십 개를 뿌리게 되면요, 휴전선 일대의 모든 군단 그리고 이제 그 장사정포들이 완전히 괴멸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제 공격을 만약 한다면 장사정포를 제거하고 북한의 미사일 발사대를 갖다가 싹 제거해버리게 되면 그들이 핵무기 있다고 해도 별 의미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미 미국이 북한의 핵무기 저장소, 핵무기 관련된 모든 것들은 다 파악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우라늄이라고 하는 이제 방사능, 플루토늄 방사능 같은 것들은 고열량이기 때문에 이 레이더 감지에 백 퍼센트 이제 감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강선 제강선 밑에다가 고농축 우라늄 시설을 갖다가 만들어놨는데 이게 왜 들켰냐? 열량을 보니까 북한의 제강 능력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열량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이제 휴민트를 통해서 알아보니까 밑에 이제 우라늄 농축 시설이 이제 나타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북한이 아무리 깊숙한 곳에 뭘 숨겨놨다고 해도 최첨단화된 이런 시스템들이 이걸 다 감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란이 뭐 팔십 미터 밑에 콘크리트 쌓아놓고 표도로 이 지역에다가 농축 시설을 갖다 만들어놨는데 다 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콘크리트 팔십 미터 쌓아놓은들 다 감지하게 돼 있다는 거죠. 자, 북한 핵시설 이미 미국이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선제 공격을 때려가지고 사전에 제거할 수 있으면 뭐 북한이라고 해서 뭐 우리가 뭐 별 다른 수가 있겠습니까? 그 최강국, 중동의 군사 강국 이란도 저렇게 무너지는 판에 북한? 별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스라엘 정도의 이 수준의 아이언돔을 완성하고 북한의 핵시설, 핵무기 시스템을 완전히 파악만 해놓게 되면 북한의 핵무기를 우리가 효과적으로 대응하면서 북한 정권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정말 위험한 그 미래 세대에 또 하는 이 위험한 이 환경을 우리가 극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휴민트 정보 또 첨단 정보가 결합된 이 대한민국의 안보 시스템이 완벽하게 가동이 되고 이걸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서 북한 정권을 붕괴시키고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진입을 할 때가 왔다. 자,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공 방어 시스템을 기준으로 어, 여러분께 이걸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얼마나 위험한 수준에 있는지, 그러니까 북한의 대공 시스템이 아예 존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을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전쟁 나게 되면 북한은 우리의 포를 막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된다는 거죠. 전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제 공격을 받는다고 해도 그 이 단계부터는 북한은 그냥 괴멸로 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북한의 위협에 대해서 우리가 과소평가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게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자, 이런 말씀 여러분께 전달을 올립니다. 자, 저희 채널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